자, 십일월 십일날 밸런스 연구소 업데이트가 떴습니다. 오늘은 수호성 검성, 수호성 검성 밸런스 변화. 일단 보시죠. 수호성, 최근 수호성 전투 플레이가 이전보다 불리한 부분이 데이터에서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번 밸런스 패치에서 PVE 전투 플레이 시 탱커로서의 역할을 자리잡고 PVE 전투 플레이 시 이전보다 어려움이 없도록 상향 조치할 예정입니다. 먼저 분노 유발과 위협은 적대치 증가량을 상향하여 파티의 탱커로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laughs> 의미 없거든요. 어차피 어글 안 뺏겨, 수호성 지금. 이거는 진짜 그냥 뭐 나, 내가 여러 개 줬다. 발광을 뺏어갔지만 그런 식으로 기분 삼아서 준 것 같아요. 비호의 갑옷과 주신의 보호, 전후보호의 경우 수호성의 역할에 맞게 보다 확실한 생존기와 아군을 보호하는 능력을 극대화하도록 PVP 방어력 증가 효과 및 재사용시간 조정을 사용을 개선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도발의 맹타, 해제가 불가능한 치유량 감소 효과를 부여하여 사제계열과의 대결에서 조금 더 적극적인 대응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보시죠. 분노 유발, 적대치 증가 늘었고, 그리고 어 잠깐만, 나 이거 채팅 잠깐만 가릴게요. 이것 때문에 안 보여. 위협, 위협도 적대치 증가, 비호의 갑옷 이 분 동안 삼십 미터 내에 있는 여섯 명들한테 줬는데 이 분 동안 열두 명의 포스원들한테 최대 생명력이 천삼백만큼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비호 갑옷 같은 거는 포스 대 포스 싸울 때 있죠. 약간 그럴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레기온들끼리 놀거나 뭐 요새전, 레이드, 단체 레이드 이런 거 할 때 비호 갑옷 쓰고, 주신의 보호, 주신의 보호도 원래 재사용 시간이 십 분이었어요. 대신에 십오 초 지속이었는데 이거를 십 초 지속 삼 분, 재사용 삼 분. 그래서 약간 오, 나는 우리 파티에서 방어적으로 가, 가고 싶다. 우리 파티원들이 뭐 다 로브거나 우리 파티원들이 다 녹여줄 수 있다. 그러면 주신의 보호 트리를 타서 비호진으로 한번 버티고, 주, 비호진 끝나는 순간 주신의 보호로 버티고, 주신의 보호 끝나면은 차단으로 버티고, 약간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어, 수호님이 나는 우리 아군의 딜을 믿는다 이러면은 아예 아싸리 그냥 보호를 해버려. 이 주신의 보호가 좋은 게 뭐냐면 기절, 밀려남, 넘어짐, 회전, 공중속박, 균갑이에요. 균갑. 십 초 동안 균갑 플러스 이중갑옷 효과이기 때문에 이게 파티쟁에서 효과가 엄청 좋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끼려면은 모든 걸 포기해야 돼요. 파괴의 기합, 격앙, 차갑, 천둥, 징벌 이런 거 웬만하면 거의 다 못 낀다 보면 돼. 아군을 믿는 트리. 어, 아군을 믿으면 끼세요. 아군의 딜을 믿으면은. 그리고 전후보호 이. 아, 이건 진짜 좋아요. 전보가 이 분에서 일 분 삼십 초로 변경됐어요. 게다가 지금 전보가 백 퍼센트가 아니고 칠십 퍼센트만큼 삼십 퍼센트 데미지 감소된 만큼 들어와서 이 전보 상향은 아마 수호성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는 음, 파쟁에서 상향이죠. 파쟁에서 무조건.
전보가 삼십 초가 줄었어요. 도발의 맹타. 이것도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일 대일 사제계열이랑 일 대일은 물론 팟쟁에서, 팟쟁에서 엄청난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수호성이. 대상에게 물리타격을 주고 적대치 증가시키고 오 초 동안 치유량 증가를 삼백만큼 감소시키고 회복 스킬의 시전 시간을 대폭 증가시킵니다. 이 말은 뭐 내가 치유 스킬 쓰는데 뭐 이 초 걸려요? 그러면은 뭐 삼 초 걸리고 막 이런 거예요. 삼 초, 사 초. 얼마나 대폭일지 모르겠지만 그 힐 스킬을 쓰는 거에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스킬은 해제할 수 없습니다. 상치 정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상치 정화. 그리고 도발의 맹타가 재사용 시간이 제가 알기로 십이 초 정도 되거든요. 십이 초? 근데 오 초 동안 지속이에요. 해제할 수 없는 치유량 감소, 그리고 치유 스킬 시전 시간 길게 만드는. 이해되셨죠? 이거는 엄청난 상향이에요, 수호님들. 팟쟁에서 특히나 쿨마다 치유성한테 이거 하나만 걸어주면 돼. 수호님이 하실 거. 어, 점사하다가 쿨마다 치유한테 도발의 맹타를 걸어라. 그러면은 상대 치유는 십이 초 재사용 시간에 오 초 지속이니까 텀이 칠 초밖에 없어요. 계속 힐량 적고 시전 시간 길고. 어, 이거는 적중 영향 받는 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적중 영향을 받으면은 무조건 적중작 스왑해서 때려야 되니까 아마도 적중 영향을 안 받지 않을까? 아, 모르겠어요. 어, 한번 써, 이거는 실험해보세요, 수호님들이. 아, 적중 영향을 받는데 기본적으로 적중이 높게 잡혔다고요? 아, 그러면 적중약 입고는 무조건 들어가긴 하겠네. 그리고 발목 강타. 원래는 발목 강타를 넘어짐 기절 상태인 대상한테 썼는데 이제는 대상에게 물리타격을 주고 그냥 우리가 천둥배기, 징벌, 맹렬 이런 거 쓰듯이 그냥 나가요. 기절 안 넣어도 돼요. 포획하자마자 발목 강타 쓸 수 있어요. 그냥. 어, 제 생각엔 저 같으면은 약화 한 대만 치고 연속난타 안 치고 포획, 약화, 발광 치고 징벌이나 이런 거 칠 것 같아요. 저, 저라면은. 내 물리 공격력, 어, 약화로 상대편의 물방을 낮추고 발광으로 내 공격력을 올리고 그 다음에 뭐 딜 이런 식으로 가도 될 것 같고, 발광을 바로 쓸 수 있으니까. 하여튼 수호성 업데이트는 여기까지고, 그 다음 검성. 검성의 경우 돌격하는 방식의 공격적인 전투가 강화되도록 일부 스킬의 사용 방식 변화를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강화 효과와 약화 효과를 동시에 가져오는 돌격자세. 돌격자세가 상향됐어요. 한번 볼게요. 돌격자세. 삼십 초 동안 자신의 물리 공격력, 아, 이거는 뭐 안 읽을게요. 이거는 여기서 원래 똑같고 명중 이백이 감소가 돼요. 원래 돌격자세가. 근데 명중 이백을 삭제했어요. 이게 삭제되면 뭐가 좋냐?
이게 삭제되면 좋은 게 있습니다. 명중 이백 상향, 돌자, 돌자 명중 이백, 페널티를 없앤 거예요. 이게 상향이 되면 뭐가 좋냐? 회피궁성, 회피궁성 싸울 때 좋고, 그리고 어, 무방, 무방집행, 무방건성, 방방수호, 방방치유, 방방호법, 이런 클래스들이랑 싸울 때 좋아요. 회피공성이랑 싸울 때 내가 공치를 입으면 명중이 한 이천팔백 정도 나오잖아요. 정결로 했, 했을 때 이천칠백 몇 정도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돌자를 쓰고 공치로 패도 돼요. 비늘무라면은 명중 보통 삼천 정도 되니까 어, 돌자를 쓰고 해도 어느 정도 들어간다. 그리고 무방집행도 마찬가지예요. 명중작으로도 안 뚫렸어. 근데 이제 돌자 있을 때는 어, 뚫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천삼백, 삼천삼백, 삼천사백, 어, 삼천사백까지 뚫겠다. 무방건성, 어, 건성도 무조건 뚫을 수 있고, 그냥 공치작이 돌자를 썼을 때, 아직 뭐 건성은 스펙이 그렇게 안 나오지만, 무-, 방방수호, 방방수호도 마찬가지로 어, 검성들이 명중작을 입으면 삼천삼백까지 뽑을 수 있잖아요. 삼천삼백에다가 돌자 쓰고 패면 돼. 이제 돌자 쓰고 방방수호를 때리면 돼요. 방방 삼천오백 정도 나오니까 그냥, 어, 명중작 입고 돌자 딜, 이거 딜 엄청 들어갈 거야 아마. 방방치우도 마찬가지로 그냥 명중작 한 삼천이백이나 삼, 삼천이백 얼마 정도 하고 돌자 키고 명중작 입고 패면 돼요. 그러면 개순삭 될 거예요 진짜. 충에 빠지자마자 원쿨 낼 거예요 혼자서. 방방호법도 마찬가지로 돌자 명중 이백 이것 때문에 방방호법도 공치작으로 패도 된다. 아, 명치작으로. 명치작으로 돌자 쓰고 패도 돼요. 이게 전에는 그냥 돌자 써도 공치 입는 분들 많았거든요. 어차피 스펙이 안 나오니까 명중 이백 깎여서. 근데 이제는 명중작을 입고 돌자를 써도 이제 뚫을 수 있다. 방방수호는 어, 막음 그래도 조금 뜰 거예요. 삼천삼백, 방방 삼천오백, 이백 차이니까 거의. 하여튼 그게 좋아진 거예요. 그거에. 좀 전에 제가 쓴 게, 쓴 거에 대한 클래스전이 돌자 있을 때 좀 더 회피나 막음이 안 뜬다. 어. 이게 아마 일 대일에서 물리나 좀 전에 방방 회피 있는 클래스들한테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내려찍기. 내려찍기는 넘어짐 상태인 대상에게 물리타격을 준다. 근데 이제는 무빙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모션이 짧아졌다는 거예요. 모션이. 이거를 찍으면서 무빙이 된다는 거예요. 조금 더 뭐 한 영 점 그 엄청 짧은 시간에 조금 더 스킬을 더 빨리 쓸 수 있다는 그 다음 스킬을. 이거는 아마 써보시면 엄청 되게 부드럽게 나올 거예요. 어, 내려찍기가 그러니까 흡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흡찍. 흡혈 있죠. 흡혈. 그것처럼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빙이 되는 흡혈찍기처럼. 그 모션이 짧잖아요. 흡혈찍기는. 그것처럼 되는 거예요. 내려찍기가.
예, 그쵸, 그쵸. 조금 더 그러니까 그 다음 스킬을 쓸 때 이 멈칫거리는 모션을 없애준 거죠. 내려찍기 할 때. 그래서 그 다음 스킬들을 연달아서 조금 더 빨리 쓸 수 있게 했어요. 어, 제 예상에는 요번에 그 뭐 진막이나 이런 데다가 마상 같은 거 줄 줄 알았는데 그거랑 제 예상이랑 좀 많이 빗나갔네요, 패치가. 그리고 강습 스킬 밸런스 예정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 외 준비 중인 사항이요. 아직 나오지 않았고 앞으로 업데이트 한다는 거예요. 아, 맞다. 그리고 수호성은 다음 주 수요일날, 검성은 다다음 주, 검성은 다다음 주 수요일날 업데이트가 되는 거예요. 이 내용이. 수호를 더 빨리 해주고 검성은 그 다음 주. 아무래도 수호성 발목 강타를 너프해서 수호를 더 빨리 해주는 것 같아요. 수호님들이 많이 떠나고 있거든. <laughs> 그래서 좀 더 빨리 해주는 것 같아. 검성은 어 그나마 일주일 뒤에 하는 거고. 자, 그리고 강습 스킬 밸런스가 여러분들 마도성, 정령성 강습 스킬을 상향한대요. 마도성과 정령성의 강습 스킬에 대한 밸런싱 조정을 진행할 겁니다. 마도성, 정령성의 강습 스킬이 상대적으로 사용성이 떨어진다고 평가를 받고 있대요. 그래서 마도성과 정령성의 강습 스킬을 상향한대요. 이거를 뭘 예상하냐 물어봤더니 로브님들이 약간 그걸 예상하던데, 마도는 강습에다가 수면, 정령성은 강습에다가 공절. 근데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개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야, 그거는 싸움 끝나. 그거는 싸움 끝나는 거야. 그거는 너무 큰 욕심이에요. 마도성이 즉시 수면과 정령성의 즉시 공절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너무 욕심입니다. 아예 그냥 싸움이 끝나는 거예요, 바로. 어, 그거는 말이 안 되고. 하여튼 이거 조, 지금 쓰는 거보다 조금 더 좋게 해줄 것 같아요. 그거 지금보다는. 그리고 비행전투 개선 예정. 강습 스킬 변화를 적용한 후 비행전투 플레이를 개선할 예정입니다. 특히 근접전투 직업을 플레이할 때 지, 비행 지역에서 전투를 포기하게 되는 상황. 이거 권성 말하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권성. 어, 저, 공중전에서 전투를 포기하지 않게 스킬 효과를 집중 조정으로 조정할 예정이래요. 근접 딜러들을 비행전 상향. 그리고 권성 전투 플레이 변화 예정. 새롭게 추가된 권성의 전투 플레이도 지속적으로 다듬어 나갈 예정입니다. 현재 플레이 과정에서 발견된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연속기 및 접근을 위한 스킬에 대한 사용을 강화하고 스킬 사거리 및 편의성 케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무조건 권성 상향한다는 뜻이에요. 현재 플레이 과정에서 발견된 불편함을 해소, 연속기 및 접근을 위한 스킬에 대한 사용을 강화. 강화한다는 게 상향한다는 거죠. 스킬 사거리도 상향. 어, 이렇게 해서 권성은 앞으로 상향을 할 것이다. 음, 하여튼 업데이트는 여기까지네요. 우리 상향하는 클래스들 축하드립니다.